안녕하세요. 신의 손을 찾아서 명탐정 레이첼입니다. 피부과를 망하게 하는 제품으로 유명하고 저 또한 색소 치료와 주름 개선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제품, 이 스티바에이 단종 소식 들어보셨을까요? 이 소식이 너무 뜨악해서 제가 사재기를 하고 싶었으나 이미 많은 약국에서 품절이고 유통기한이 있는 제품이라 이번 시간에는 스티바에이 크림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을 리프팅의 신의 손 박수연 원장님이 알려주셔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도 알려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에 올드머니 패션, 올드머니 스타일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을까요? 샤땡, 빠라가모, 구자 이런 눈에 띄는 스타일에 지친 대중들이 이전부터 원래부터 부자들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걸 올드머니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금수저 스타일. 여러 매체에서도 올드머니 스타일을 알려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좋은 피부와 풍성한 머리숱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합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면 요즘 트렌드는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지만 뭔가 고급진 스타일이 유행인데요. 신라호텔의 이부진 사장님, 대상그룹의 임세령 부회장님, 연예인으로는 이영애님, 고현정님, 김희애님과 같은 정말 피부가 너무 고우시거나 나이 들면 들수록 미모가 빛을 더 바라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꾸준한 관리로 이렇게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는 이분들처럼 계속 병원이나 에스테틱 같은 곳에서 꾸준히 관리받는 건 비용적인 면에서 너무 부담이니 홈케어로 쉬지 않고 꾸준히 더 부지런히 관리를 하며 건강한 피부, 빛나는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도 저와 같이 올드머니는 아니어도 <laughs> 올드머니 스타일처럼 건강하게 이쁘게 나이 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건강한 피부의 기본 중 기본은 잡티 없고 탄력 있는 피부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잡티와 주름 개선에 정말 효과적인 스티바에이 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크림이 이제 세계적으로 단종이 되어서 품절입니다. 대체 크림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말 효과적인지 박수연 원장님께 여쭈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올리고당티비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 이 retinoid 일 세대인 트레티노인, 그러니까 스티바에이 연고가 항노화 효과를 보이는 이유는 바로 레티노산 수용체 경로 때문입니다. 이 레티노산 수용체가 알파, 베타, 감마 형태가 있습니다. 스티바에이 연고는 이 세 개의 형태 모두 결합을 하게 되고요. 삼 세대 retinoid인 아다팔렌은 베타, 감마, 그리고 사 세대 retinoid인 트리파로텐은 감마와 선택적으로 결합을 하게 됩니다. 삼 세대 아다팔렌을 이십사 주간 사용한 후에 베타, 감마에만 결합을 하더라도 시그널은 동일하기 때문에 트레티노인 영 점 영오 퍼센트 크림과 동일한 항노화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이미 문헌에도 보고가 되어 있는데요. 오히려 알파 말고 이제 베타, 감마에만 선택적으로 결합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일드하게 발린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같은 원리로 최근 출시된 사 세대 레티노이드 트리파로텐, 원래는 이제 여드름 적응증으로 출시가 되기는 했지만 이론적으로 당연히 트레티노인과 유사한 항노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스티바에이, 뭐 디페린, 아크리프 같은 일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모두 다 항노화 효과가 어느 정도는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게 아니라 나는 완전히 스티바에이랑 동일한 트레티노인 성분을 이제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국내 제약회사인 더유제약에서 투엔티 크림이 나오고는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투엔티 크림은 영 점 영이오 단일 농도로만 나오기 때문에 다른 어떤 보습 크림과 함께 조금 용량을 낮춰서 쓴다든지 혹은 이제 다른 걸 발라주고 나서 이 크림을 발라주고 다시 그 위에 덧발라주는 다른 테크닉들을 통해서 농도를 이제 임의로 약간 조절을 하시는 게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스티바에이와 동일하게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의사 처방이 필요한 연고입니다.
정확한 팩트 전달을 해주신 우리 리프팅 신의 손 원장님께 감사드리며, 여기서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하는 건 과유불급입니다. 스티바에이 크림도 원장님이 알려주신 대체 크림도 밤에만 쌀알보다 작은 양을 수분크림이나 다른 크림에 섞어서 발라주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깨끗한 세안으로 지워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이 크림을 바른 상태에서 빛을 받으면 안 바르는 것보다 더 안 좋게 칙칙한 피부톤이 되니 주의사항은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정말 올드머니 스타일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그래서 이렇게 풍겨나오는 그 아우라가 우리의 삶 전체에 퍼져나가길 바라면서 이 아우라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꿀팁들을 나눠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신의 손을 찾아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